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laughs> 유산소 운동, 걷기 운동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운동 많이 하십시오. 운동해도 힘들어요. 아이고, 이번에 내 벌차러 갔다 와가 계속 지금 몸이 안 좋은 것 같아. 회복이 잘 안 됩니다. 나이가 있어 그런지. 아휴, 다들 몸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또 <laughs> 이렇게 켰는 거는 그냥 잡다한 이야기, 대한민국 경제? 경제라 해야 되나? 경제에 대해서 한번 사회, 사회 이제 일반적인 서민들한테 다가오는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왜 그런가 하면, 제가 저번에 뭐 여러분 아시는 분은 아실죠? 저 마트에 했어, 마트. 마트 쪽에 관련, 마트 관련 쪽에 막 한 이십오 년 이상을 제가 일을 했습니다. 뭐 영업사원부터 해갖고 전부 먹는 것 쪽으로 막 영업사원, 뭐 까자 하고 일 차 식품, 햄, 맛살 뭐 이런 대리점 영업사원부터 해서 마트 직접 운영도 하고 마지막에는 마트 하다가 <laughs> 말아먹었습니다. 정리했죠. 손해 많이 봤습니다. 마지막에. 그게 한 벌써 삼 년 됐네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거는 다른 게 아니고, 대한민국 제가 그러니까 서민들 상대로 장사를 했잖아. 그죠? 진짜 마트를 했으니까. 아주 옛날부터 그런 쪽으로. 제가 최고 대한민국 서민 경제로 최고로 치는 게 이천, 이천 년부터 이천십 년 한 십이, 십삼 년까지, 이천십이, 십삼 년까지가 최고, 최고 전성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소비, 경제 소비 쪽으로 저는 얘기합니다. 마트는 진짜 서민들의 소비, 소비에 최 가깝게 있기 때문에 뭐 말 그대로 뭐 일반 뭐 생필품부터 해서 담배부터 해서 술 뭐 그런 걸 다 팔고, 그 당시엔 그런 거 뭐 마트 가서 다 사 먹었으니까. 당연히 할인마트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먹고 살기 바쁘기 때문에 언제 할인마트 가서 자꾸가 사고 그런 시기는 아니었단 말이야, 그 당시만 해도. 그래서 장사가 정말 또 잘 됐습니다. 제가 오픈하는 쪽으로도 좀 했단 말이야. 이, 삼 년 정도는 오픈만 또 전문적으로 하는 쪽에서 또 했었어요. 그래 하다 보면 진짜 뭐 가격 싸게 팔면 줄 서가 기다리고 줄 서가 사고 이랬습니다. 그 당시에 오픈 손님들한테 알린다고 미끼 상품이라 그러죠. 오픈할 때 쓰는 미끼 상품. 소주 한 병 백 원, 뭐 사과 한 개 백 원, 뭐 뭐든지 간에 백 원을 많이 썼습니다. 그 대신 한정으로 이백 개 한정 뭐 이런 식으로, 뭐 백 개 한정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정말 거짓말하고 동네 할매 할배들 줄 서가 기다립니다. 새벽 진짜 그저 다섯 시 여섯 시 줄 서가 기다립니다. 그 우리가 <laughs> 표 나눠줍니다. 백 명이 한정이면 백, 번호표 백 장을 나눠주고, 또 그것만 전합니까? 동네 할매들 난리 나죠. <laughs> 좀 더 여유 있게 해갖고 막 주고 막. 그러면 그땐 진짜 장사도 또 잘 됐고 어마어마했습니다, 여러분. 정말이지. 제가 지금 생각하지만은 참 장사 잘 됐고 진짜 좋은 쪽으로도 많이 하고, 이 뭐 그 당시에도 이제 앞으로 나고 뒤로 까지고 뭐 이런 것도 있었죠. 야채 같은 경우는 뭐 청과 야채 이런 건 앞으로 나오고 뒤로 까지는 경우도 있고, 특히 그런 쪽으로 예를 들면 이제 뭐 수박 같은 거 <laughs> 물 먹은 수박이라 그러죠. 그 장마 기간에 잘못 사면은, 제가 그때 한 칠십, 팔십 평 요래 하는 매장에 하고 있었는데 한 팔레트씩 이래 사놨습니다. 한 팔레트 하면은 뭐 대가리라 그런 거는 이제 우리 쪽에 대가리라 하는 거 십이 킬로그램, 십삼 킬로그램를 대가리라 그랬습니다. 제일 큰 거, 정말 큰 수박. 대가리가 잘 나가는 구역이라가 또 그걸 이제 한 팔레트 가서 놓고 팔았는데, 하루는 아무 생각 없이 한 팔레트를 갖다 놓고 팔았는데, 그 뭐야, 저, 저, 그게 물 먹은 수박인지를 제가, 물 먹었다는 말은 물에 잠겼다가 나온 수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지 몰랐죠, 제가. 아무 생각이 없이 그때는 잘 팔리니까 한 팔레트를 갖다 놨는데 그날 많이 못 팔았습니다. 삼분의 일 정도밖에 못 팔았어요. 근데 벌써 밑에서 한 덩이씩 무른 게 나오더라. 썩는 거예요. 그냥 널어앉는 거죠, 여름에. 수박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많이 익으면은 널어앉습니다. 근데 많이 익어서 널어앉는 거랑 물이 잠겼다가 나온 수박은 차원이 틀립니다. 물이 잠겼다가 나온 수박은 열이 받으면 수박에 안에 그대로 열을 갖고 있다가 요 땅 하면 한 시간 만에 내려앉아 버려요. 그냥 밑으로 쑥 내려앉아 버려요. 그게 수박 특, 특징입니다. 물, 물에 잠겼다 나온 수박. 아이고, <laughs> 그날, 그 다음 나온 생각 없었는데 그날도 벌써 한두 뒤 나와고 하고 사갔는 사람들도 안에 너무 익었다고, 이상하다고.
갖고 오더라고요. 와, 혹시나 싶으면 그 다음날 웬걸 아침에 떡 떼는데 시장 가기 전에 떡 봤는데 삼분의 일이 벌써 널앉아 버렸어요. 거기 남았는 수박 중에 또 삼분의 일이 그대로 또 팔레트 차에 싣고, 그나마 운이 좋았던 게 수박도 이십사 시간 경매받고 이십사 시간 돈을 송금해주는, 팔았는 그 저 밭, 밭 주인한테 송금시켜주는 게 그게 중, 중간 중상이라도 이제 하루가 걸립니다. 하루가 안, 안 지났기 때문에 돈을 그러니까 안 찾아갔는 거죠. 못, 그러니까 안, 안 찾아갔죠. 그 <laughs> 아침에 도매시장 가갖고 그대로 줬죠. 이거 이렇다 빨리 처리 좀 해도 해가. 그나마 저는 그때는 손해 덜 봤으면, 저는 대가리 같은 경우 늘 앉으면은 손해 큰 한 빠르띠에 뭐 이삼백만 원씩 이래 하기 때문에 그래도 갖고 가갖고 돈 그대로 반품 다 했죠. 그날 개수 양만큼 사가든지 말든지 간에 팔았는 거 다 상관없이 그대로 그거 그런 식으로 만약에 팔다가 문제 생기면은 그 다음부터는 그 밭대기나 업자한테 수박을 안 받습니다. 매장에서도 안 받아줘요. 저는 농협 수협에서 받았는데, 공판장에서 받았는데 안 받아줍니다. 그 절대 그 그런 어디 보면 쏙가가 팔았는 거거든. 그것도 알면서 넣는 거예요. 그 공판장에 자기들 물에 물에 <laughs> 그 정도 널어앉는 거는 무조건 물 당기다. 어쨌든 정상적인 수박 같으면 어마어마하게 그냥 그 당시에 팔렸을 때입니다. 그래 막 앞으로 남고 뒤로 남다 뭐가 하면 그거 한 삼 일 지나고 알아, 알아차리면 아무 의미 없어. 반품 못합니다. 내가 먹고 다 생각해로 수박은 남는 게 없습니다. 한 디 팔아봐야 뭐 천 원, 이천 원 남대. 이만 원짜리 천 원, 이천 원 다섯 디 팔아야, 다섯 디 이상 팔아야 남는 건데, 한 디 그런 식으로 널 앉아가 뭐 한 팔레트 중에 네다섯 개 나와보면 본전이라고 보면 돼요. 한 팔레트 팔아야 잘 남아야 뭐 십만 원, 이십만 원인데 <laughs> 다섯 디 나와보면 뭐 말깡 꽝이죠. 그렇다는 거. 그 당시에 그래 그만큼 장사가 잘 되고 경기가 정말 좋을 때입니다. 서민들한테 얘기해요. 서민들 입장에 왔을 때 정말 먹고 살기 좋고 월급 잘 나오고 뭐 하고 뭐 돈도 모이고 할 때입니다. 그 당시에는 장사자. 그걸 일반 서민들하고 바로 밀착해서 우리는 그걸 겪고 왔기 때문에 지금 현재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그래 아직까지도 저 아는 사람들 좀 있습니다. 옛날 하던 사람 절반 이상 뭐 다 접었지만 마트도 완전히 하얀 그냥 끝났습니다. 할인점들이 여러분 아세요? 홈플러스 망했듯이 일반 할인점들도 망하고 있고 일반 마트들도 거의 재그치, 저는 삼 년 전에 <laughs> 폐업했지만 망한 데가 절, 내가 아는 사람들 중에는 절반 이상 다 접었습니다.
이건 뭔 말입니까? 그만큼 지금 안 좋다는 소리예요. 상황이 정말 안 좋은데 <laughs> 주식이 삼월 말부터 폭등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천육백 선 치던 게 코스피가 삼천오백 선을 막 갑니다. 천 포인트가. 여러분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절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저평가가 됐든지 말든지 서서히 이렇게 올라가는 건 뭐지만 지금 그냥 그래프로 따지잖아요. 몇 년 그래프로 따, 직선으로 올라갔어. 직선으로. 이런 경우는 저는 이제까지 장사하고 이러면서도 처음 보는 상황이에요. 그 말은 뭔 말이다? 그냥 내가 볼 땐 그 누군가가, 그 누군가가, 누구, 누군가가 해야 됩니까? 뭐 <laughs> 장난치는 거라고. 옛날에 영화에도 있죠. 작전, 작전, 작전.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 기억하는 거는 옛날부터 저는 좌우 다 싫어합니다. 좌파가 정권 잡으면 부동산이 오르고 우파가 정권 잡으면 오르는 게 아무것도 없다. 뭔 말이에요? 좌파가 하면 뭔가 오른다는 거예요. 이게 아는 사람 다 아는 거예요. 좌파 정권 잡아갖고 부동산이 계속 올랐으니까. 미리 알고 뭐 샀던 사람들 돈 좀 벌었겠죠. 그런 말이 있듯이 지금 정권이 하는 거는 대통령이 내놓고 주식 올린다 그랬으니까 여러분 아시잖아. 그건 <laughs> 대통령이 작전 세력. <laughs> 아무튼지 간에 절대 지금은 경기가 좋은 것도 아니고 그 칸다케 대기업들이 상황이 좋은 거 절대, 대기업들 지금 죽어나요. 앞전에도 제가 앞에 영상에도 얘기했는데 대기업 지금 죽어납니다. 매일매일 야들 전부 대기업들 수출기업들 아닙니까? 매일매일 진짜 막 곡소리 나는 정도로 수, 수백억에서 수천억이 매일 마이너스입니다. 아니 관세 자체가 그만큼 붙어보는데 그거 뭐야 할 거야. 칸다게 문제가 뭐 수출해가 잘 팔리면 또 몰래. 안 팔리잖아. 왜? 그만큼 또 가격 붙여요. 관세만큼. 하... 근데 경기가 좋아서 주식이 오르는 것도 아니고 경기 회사들 간에 다 안 좋고 뭐 그냥 말 그대로 난리인데 주식은 고공 요번에 빠졌대. 오늘 쫙 빠졌대. 오늘 이 점 몇 프로 포인트 빠졌던데. <laughs> 제가 앞전에도 얘기했지만은 조심하십시오. 주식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주식은 조심하십시오. 한순간에 골라갑니다. 얘들 보면 이거 내가 볼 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작전이고 올리긴 올릴 겁니다. 어디까지 올릴지는 저도 몰라요. 왜? 대통령이 대놓고 작전한다 그랬기 때문에 올리긴 올릴 겁니다. 그걸 유지하냐 뭐 하냐는 여러분의 선택이겠죠. 저는 유지 뭐 한다고 봅니다. 올라가는 건 올라가는데 다시 꼬꾸라질 겁니다. 조심하세요. 위험 부담이 겁나 큽니다. 하지만 하지만 코인은 좀 틀리죠. 전 이제 시작이고, 여기 보면은 스테이블 코인 가는 게 이제 어느 정도 보편화가 되면서 미국이 주도해서 키우는 겁니다. 여러분, 트럼프가 주도해서 키우는 게 아닙니다. 트럼프, <laughs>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트럼프가 뭐 자꾸 뭐 한다 하는데 아닙니다. 바이든도 했고 그전 대통령도 했고 다 미국 대통령마다 이거는 계속 해오던 겁니다. 여러분, 미국 트럼프가 내려가고 딴 대통령이 올라온다 해갖고 이걸 안 한다 아닙니다. 우리나라 같지 않아요. 우리나라는 대놓고 대통령이 <laughs> 주식 올린다 했으니까 <laughs> 다른 대통령이 들어선다 해서 주식 올린다 소리 안 할 겁니다. 절대 안 할 거예요. 미국하고 틀린, 미국은 미국 자체에서 지금 하는 거기 때문에 코인은 내가 볼 때는 차라리 주식보다는 코인이 나을 수도 있지 않겠나. 그것도 한국, 한국은 지금 뭐 얘기 나오더니 두나무하고 업비트하고 네이버하고 지금 주식 서로 맞교환해갖고 합자해서 만드니 뭐 아니 소리가 지금 솔솔 나오고 있죠. 대비하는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 대비하는 거예요, 얘들. 왜? 네이버가 결제 그거를 꽉 잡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가 볼 때 그거 대비해서 하는 것 같은데 제 생각에 할 것 같아요. 지금 아직 뭐 서로 뭐 그거 아니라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언젠가는 그게 될 겁니다. 다 이유가 있어서 걔들도 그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 경제 최악입니다. 정말 최악이야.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제 아는 분들 다 오십 퍼센트 절반 이상 다 접었고 마트하는 지인들, 지금 남아 계신 지인들도 죽을락 합니다. 거의 내가 또 소비자들한테 또 물어보죠. 그 지인 사장 분들한테, 아이고 최 사장님 요즘 어때요? 아이고 말도 죽을 때 손님들 좀 이랬으면 숨이라든지 요번에 뭐 나라에서 풀었는 돈하고 이런 관련 그때 잠깐 반짝하는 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마트 쪽에 득되는 건 하나도 없대. 왜? 여러분 카드잖아요. 백 퍼센트 세금 아시죠? 세금 백 퍼센트.
자료 다 받아야 되고 더 힘들다는 거죠. 자료 맞추기, 매출이 올라간, 올라간 만큼 진짜 덕이, 득이 되는 게 별로 없어요. 여러분, 마트가 남는 게, 자, 나가는 거 일단 인건비 이런 거 다 빼고 부가세 십 퍼센트, 부가세잖아. 부가세는 내야 돼, 십 퍼센트. 그게 소득세 <laughs> 소득세 나오죠. 거기다가 카드 수수료. 요즘 카드가 거의 백 퍼센트 진짜 그거지 말고 끄만통 오백 원 주고 사도 카드 냅니다. 아시잖아. 옛날에는 좀 미안한 게 요즘은 보편화가 돼가 그것도 뭐 그냥 슬무스하게 다 합니다. 거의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카드 수수료도 나갑니다. 좀 해안 마트 같은 경우는 거의 이 퍼센트 가까이 나가. 일 점, 많이 줄었다 해도 일 점 육 퍼센트. 카드 사마다 또 다 틀립니다. 카드 사면 뭐 또 삐리한 카드 사는 이 퍼센트씩 수수료 떼갑니다. 그러면 뭐 남습니까, 여러분? 요즘 옛날같이 삥 물건이란데 뭐 이런 거 <laughs> 없습니다. 다, 다 계산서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옛날같이 뭐 그게 자체가 안 되니까 너무, 그러니까 너무 힘들다는 거죠. 이런 마트들도 돈을 벌어야 씀씀이가 쓰고 소비자들도 들어가 보면은 딱 편하답니다. 옛날 같으면은 막 이것저것 주섬주섬 주습니다. 왜? 입심, 입심심하니까 뭐 이래 까자부스레기라도 뭐 이렇게 주워가는데 지금 그런 것 자체가 다 술 손님 딱 술만 사갑니다. 끝. 이제 거짓말하고 뭐 화장지 손님 화장지만 사. 이제 뭐 화장지 손님 이런 식으로 엮어놨습니다. 햄 손님 햄 한 개 사가 갑니다. <laughs> 두부 손님 두부 한 모 사가 가요. 그런 실정. 옛날에는 두부 한 모 사러 와갖고 야 아이스크림도 한 개, 뭐 까자 에이스도 한 개, 말 그대로 아이고 씨, 왔는 김에 음료수 콜라도 한 개 이렇게. 지금은 딱 들어오면은 물 사러 온 손님 물만 딱 사가고, 담배 사러 담배, 쌀 사러 왔는 쌀만, 딴 거 자체를 안, 그 고개 자체를 안 돌린답니다. 근데 뭐가 지금 경기가 좋고 뭐 좀 다 헛소리고 다 그러니까 페이크가 있고 사기입니다, 여러분. 뭐든지 잘, 그러니까 제 같은 경우는 장사를 했고 아직까지 주변에 그런 분들이 있으니까 듣는 얘기도 있고 직접 듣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실, 실 지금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이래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또 하는 게 지금 경, 대한민국 경제가 이렇다, 일반 서민들의 경제가 이렇다 하는 걸 제가 말씀드립니다. 정말 힘듭니다. 힘들어요. 그러니까 힘드니까 더 이제 안 쓰는 것도 있어요. 왜? 나중을 생각해야 되니까 혹시라도 혹시라도 하는 게 있기 때문에.
당연히 여러분들 있는 사람은 있습니다. 있는 사람은 펑펑 쓰고 다니죠. 근데 그런 사람들 일반 마트 옵니까? 안 옵니다. 다 백화점 뭐 이런 데가 쓰겠죠. 하지만 그 비율이 옛날보다는 극, 완전히 급감했다. 있는 사람도 담배는 사필 거 아닙니까? 담배가 겁나게 줄었는 거 여러분 아세요? 담배 끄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그거 말고 담배 비율이 있죠. 제가 문 닫, 그러니까 제가 접을 때, 마트를 접을 때까지도 그때도 벌써 담배가 한 삼 년 넘었구나 벌써 접은 지. 그때도 벌써 담배가 이천십 년도, 제가 이게 잘 됐, 이천십 년도 비해 갖고 절반이 줄었습니다. 오십 퍼센트. 그거 자체가 전 이해는 안 갑니다. 담배를 많이 끊었다 하는데 그것도 저는 뭐 제가 담배를 끊었으니까 뭐 그러려니 하는데 담배도 그만큼 안 쓰는 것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그 어느 정도 비율이 이제 전자담배 쪽으로 가는 것도 있긴 있어요. 그런 거 있긴 있는데 옛날만큼은 담배를 안 피는 거는 사실이 사실이고 매출도 그만큼 줄었고. 아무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 서민 경제는 지금 이렇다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그 티비에서 뭐 자꾸 아침마다 <laughs> 티비 뉴스 보지 마. 아침에 뉴스, 으아, 코스피가 얼마를 돌파했고 얼마를 돌파했고 믿지 마세요. 믿지 마시라고. 본인이 생각해 보면 돼요. 본인이 직접 밖에 나가서 겪어보면 근데 마트 쪽은 완전히 뭐 바로 다이렉트. 그만큼 지금 안 좋습니다. 대한민국 경제는. 대기업도 마찬가지고. 하, 아무, 아무튼 여러분들 각자 도생 열심히 빚 안 지고 살면 됩니다. 저도 빚 없이, 그래도 정리할 때 빚은 <laughs> 없었었다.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빚 있어 보십시오. 이렇게 살겠습니까 제가? 안 그래요 여러분? 절대 빚은 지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